스팔레티 감독이 이끈 이탈리아 국가대표팀이 유로 이천이십사 십육 강전에서 스위스에게 영에서 이로 패배하며 충격적인 탈락을 당했습니다. 전대회 우승국이었던 이탈리아의 이번 패배는 많은 이들에게 큰 충격을 안겼습니다. 이탈리아는 역사적으로 수비에 강한 팀으로 알려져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번 경기에서 스위스에게 두 골이나 내주며 무기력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많은 이탈리아 축구 팬들은 어떻게 스위스 같은 팀에게 두 골이나 먹힐 수 있느냐 며 실망감을 표했습니다. 현지 언론들은 이탈리아의 경기력을 졸전에 졸전을 거듭했다고 호평했습니다. 특히 스팔레티 감독의 전술에 대해 나폴리 시절과는 완전히 다른 무기력한 전술이라며 비판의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스팔레티 감독은 최근 나폴리를 삼십 년 만에 우승으로 이끈 지도자로 큰 기대를 모았습니다. 그의 나폴리에서의 성과를 바탕으로 이탈리아 국가대표팀을 맡게 되었고 많은 이들이 그의 지도력에 기대를 걸었습니다. 나폴리에서 스팔레티 감독은 혁신적인 전술을 선보였습니다. 특히 김민재를 중심으로 한 수비진의 활약이 두드러졌습니다. 전문가들은 나폴리 선수들이 특정 포지션에 얽매이지 않고 공격과 수비에 모두 적극적으로 가담하는 모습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맨체스터 시티의 펩 과르디올라 감독도 이 시대에 가장 세련된 축구를 구사하는 팀은 나폴리라며 찬사를 보냈습니다. 그는 역사적으로 어떤 팀도 포지션을 저렇게 파괴하는 움직임을 보이면서도 안정적인 밸런스를 가져가는 것을 본 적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이번 유로 이천이십사에서 이탈리아는 전혀 다른 모습을 보였습니다. 특히 수비 전술의 붕괴가 두드러졌습니다. 전문가들은 이탈리아의 수비 라인이 제대로 정렬되지 않고 기본적인 수비 원칙조차 지키지 못했다고 지적했습니다. 첫 번째 실점 장면에서는 중앙 수비수가 불필요하게 내려오면서 공간을 내주었고 이를 스위스 공격진이 놓치지 않고 파고들었습니다. 두 번째 실점 역시 수비진의 라인 정렬 실패로 인해 발생했습니다. 이에 대해 일부 전문가들은 스팔레티 감독의 전술이 나폴리에서 성공할 수 있었던 이유는 김민재와 같은 뛰어난 선수들이 있었기 때문이라고 분석했습니다. 김민재의 적극적인 수비와 빠른 대처 능력이 스팔레티의 전술을 완성시켰다는 것입니다. 반면 이탈리아 국가대표팀에서는 이러한 역할을 해줄 선수가 없었습니다. 전문가들은 투지를 가지고 앞으로 뛰어나가 상대 공격수가 페널티 박스 안으로 아예 접근하지 못하도록 맞붙어 싸우는 투사가 있어야 스팔레티식 축구가 살아난다 고 지적했습니다. 이번 패배로 인해 스팔레티 감독의 능력에 대한 의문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일부에서는 나폴리의 성공이 스팔레티의 능력 때문만은 아니었다는 의견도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다른 한편에서는 감독과 선수의 조화가 중요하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이탈리아 축구의 미래에 대한 우려도 커지고 있습니다. 전통적으로 수비에 강했던 이탈리아가 이렇게 무너진 모습을 보이자 많은 이들이 충격을 받았습니다. 일부에서는 이탈리아 축구의 근본적인 변화가 필요하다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한편 이번 경기를 통해 스위스 축구의 발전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스위스는 이탈리아의 약점을 정확히 파악하고 이를 공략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특히 빠른 역습과 정확한 마무리로 이탈리아 수비진을 무력화시켰습니다. 이번 대회 탈락으로 인해 이탈리아 축구협회는 큰 압박을 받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팀을 이끌어갈지, 스팔레티 감독의 거취는 어떻게 될지 등 많은 과제가 남아있습니다. 축구 팬들 사이에서는 다양한 의견이 오가고 있습니다. 일부는 스팔레티 감독에게 더 많은 시간을 줘야 한다고 주장하는 반면 다른 이들은 즉각적인 변화가 필요하다고 말합니다. 이탈리아 축구의 미래가 어떻게 될지 전 세계 축구 팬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이번 사건은 축구에서 감독과 선수의 조화, 그리고 팀의 전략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 한번 일깨워 주었습니다. 또한 과거의 성공이 미래를 보장하지 않는다는 교훈도 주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탈리아 축구는 이번 실패를 교훈 삼아 새로운 도전을 시작해야 할 것입니다. 젊은 선수들의 발굴과 육성, 새로운 전술의 개발, 그리고 팀의 정신력 강화 등 다양한 측면에서의 노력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이번 대회는 다른 팀들에게도 중요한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강팀이라고 해서 방심해서는 안 되며 끊임없는 혁신과 발전이 필요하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축구는 항상 예측 불가능한 스포츠입니다. 이번 이탈리아의 탈락처럼 언제나 놀라운 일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축구의 매력이자 전 세계 팬들을 열광시키는 이유일 것입니다. 앞으로 이탈리아 축구가 어떻게 변화하고 발전할지, 그리고 다음 대회에서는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전 세계 축구 팬들의 이목이 집중될 것입니다. 이번 실패를 발판 삼아 더 강한 팀으로 돌아올 수 있기를 많은 이들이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탈리아 축구의 미래를 위해 몇 가지 중요한 과제가 제시되고 있습니다. 첫째, 젊은 선수 육성에 더 많은 투자가 필요합니다. 이탈리아는 과거 세계적인 선수들을 많이 배출했지만 최근에는 그런 모습을 보기 힘들어졌습니다. 유소년 아카데미 시스템을 개선하고 젊은 선수들에게 더 많은 기회를 제공해야 합니다. 둘째, 전술적 다양성을 확보해야 합니다. 이탈리아는 전통적으로 수비 축구로 유명했지만 현대 축구는 더욱 다양하고 유연한 전술을 요구합니다. 공격과 수비의 균형을 잡은 새로운 전술 개발이 시급합니다. 셋째, 심리적 강인함을 키워야 합니다. 이번 대회에서 이탈리아 선수들은 중요한 순간에 집중력을 잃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압박감을 이겨내고 중요한 경기에서 실력을 발휘할 수 있는 멘탈 트레이닝이 필요합니다. 넷째, 리그 시스템의 개선이 필요합니다. 세리에 에이 경쟁력을 높이고 더 많은 외국 선수들을 유치하여 리그의 수준을 높여야 합니다.
이는 이탈리아 선수들의 경쟁력 향상에도 도움이 될 것입니다. 다섯째, 축구협회의 개혁이 필요합니다. 더 투명하고 효율적인 운영 시스템을 구축하여 국가대표팀 운영에 있어서도 장기적인 비전을 가지고 접근해야 합니다. 이러한 과제들을 해결해 나가는 과정에서 이탈리아 축구는 새로운 도약의 기회를 맞이할 수 있을 것입니다. 물론 이는 단기간에 이루어질 수 있는 일은 아닙니다. 장기적인 안목과 꾸준한 노력이 필요할 것입니다. 한편 이번 대회를 통해 다른 국가들의 축구 발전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특히 스위스와 같은 중위권 국가들의 성장이 눈에 띕니다. 이들 국가들은 체계적인 선수 육성 시스템과 효율적인 전술로 강팀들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이는 세계 축구의 균형이 변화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더 이상 전통적인 강팀들의 독주는 어려워졌고 어느 팀이라도 노력과 전략으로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이탈리아 축구의 부활을 위해서는 국가대표팀뿐만 아니라 클럽 축구의 발전도 중요합니다. 세리에 A리그의 경쟁력 강화는 국가대표팀의 경쟁력 향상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최근 몇 년간 이탈리아 클럽들의 유럽 무대 성적이 좋지 않았습니다. 이는 리그의 전반적인 수준 하락을 의미하며 결과적으로 국가대표팀에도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따라서 클럽 축구의 발전을 위한 노력도 병행되어야 합니다. 또한 이탈리아 축구의 정체성에 대한 재정립도 필요해 보입니다. 과거의 성공에 안주하지 않고 현대 축구의 흐름에 맞는 새로운 스타일을 개발해야 합니다. 이는 전통을 완전히 버리라는 것이 아니라 전통과 혁신의 조화를 이루라는 의미입니다. 이탈리아 축구의 미래는 불확실해 보이지만 동시에 많은 가능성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이번 실패를 계기로 더 강한 팀으로 거듭날 수 있는 기회로 삼아야 할 것입니다. 축구 팬들은 이탈리아 축구의 부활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세계 축구의 한 축을 담당해온 이탈리아가 다시 한번 강팀으로 돌아오기를 희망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이탈리아 팬들뿐만 아니라 전 세계 축구 팬들의 바람이기도 합니다. 앞으로 이탈리아 축구가 어떤 변화를 겪고 어떤 모습으로 발전해 나갈지 지켜보는 것도 흥미로울 것입니다. 이번 실패가 새로운 시작점이 되어 더 강하고 멋진 이탈리아 축구를 볼 수 있기를 기대해봅니다. 축구는 단순한 스포츠 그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한 국가의 자존심이자 문화의 상징이기도 합니다. 이탈리아에게 축구는 특별한 의미를 지닙니다. 따라서 이번 실패로 인한 충격은 단순히 스포츠적인 측면을 넘어 사회 전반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위기는 동시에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이탈리아 사회 전체가 축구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더 나은 미래를 위해 힘을 모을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축구는 항상 우리에게 놀라움과 감동을 선사합니다. 이번 이탈리아의 실패도 언젠가는 더 큰 성공의 밑거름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전 세계 축구 팬들은 이탈리아 축구의 부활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날이 언제가 될지, 어떤 모습일지 기대되는 시점입니다.